벙커에 기억해야 될 게 세 가지. 자, 첫 번째, 체중 왼쪽, 발 묶고 체중 왼쪽. 두 번째, 페이스 오픈. 세 번째, 코킹. 끝. 음. 자, 체중 왼쪽, 페이스 열고, 코킹. 강하게. 그 다음에 찍는 거야. 끝. 오케이, 봐봐. 자, 체중 왼쪽. 절대 몸이 뒤에 나오면 안 돼. 왜냐면 가파르게 들어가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. 그래서 어떻게든 가파르게 칠 수 있을까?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돼. 자, 보이시나요? 나는 방향을 잘못 봤을 뿐이지 거리감은 아주 완벽했어요. 제일 중요한 게 컨택이거든. 그래서 선수들이 하는 연습을 알려줄게. 자, 이렇게 선을 그어. 그 다음에 기본으로 우리 체중 왼쪽, 헤드 페이스 열고 코킹까지 이해했지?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파고 들어가는 연습을 하는 거야. 봐봐. 나는 다 왼쪽으로만 때릴 거야. 보여?
어.
이거 우리 선수들 꼭 하는 거잖아. 근데 이 연습을 모르는 아마추어 분들이 많아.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공이 여기 있는데 여기서 들어가니까 문제인 거지.
나네.
그래, 나래 맞고 공이 못 나가는 거야. 아까 전에 너처럼. 근데 이 연습이 진짜 좋은 이유가 알잖아. 임팩도 좋아지는 거. 자, 페이스 열고 체중 왼쪽 코킹. 조금 더 앞에 때려. 지금도 약간 뒤야. 지금도 뒤잖아. 그치? 자, 스톱. 앞에 때리지? 내가 왜 왼쪽에 체중 들어간지 알겠지?
야, 이게 완전히 왼쪽에 붙어
그치? 왼쪽에 아예 체중을 둬야 돼. 수미야, 생각해봐. 이렇게 있어야 이렇게 가파르게 들어갈 수 있을까? 이렇게 있어야 가파르게 들어갈 수 있을까?
왼쪽에 있어요.
당연히 왼쪽이야. 오른쪽이 남는 순간 끝장이야. 자, 그 느낌 살려서 한번 공 쳐볼게. 야, 백 점! 자, 이제 우리 첫 번째 벙커 레슨에서 왼쪽 페이스 열고 꺾는 거 배웠고, 두 번째 레슨에서 컨택 만드는 거 배웠어. 자, 이제 거리 조절하는 거 알려줄 거야. 거리 조절을 하는 방법은 한 가지가 아니야. 여러 가지가 있어. 첫 번째, 로프트 각도. 원래 점점 점점 닫아주는 거야. 그래서 지금 정도 이 삼십, 이십오 미터 정도는 샌드웨지까지 난 괜찮거든. 근데 삼십 미터, 사십 미터가 되면은 그냥 오십이 도로 하면 돼. 이런 식으로 줄여주는 거야. 그리고 두 번째는 스윙 크기.
자, 십 미터 할 때, 이십 미터 할 때, 삼십 미터 할 때 점점점 커지면 돼. 똑같아. 그리고 마지막이 다운스윙 스피드. 스피드로 조절을 하는 거야. 근데 여기서 프로들은 한 가지가 더 추가가 돼. 프로들은 공의 두께, 얇게 치냐 두껍게 치냐도 하지만 아마추어 분들이 그것까지 하면 너무 어려워. 자, 봐봐. 나는 지금 한 삼십 미터? 그러면은 페이스를 조금 올릴 거야. 그 다음 백스윙 때 빠르게 들었다가 조금 빠르게 해줄 거야. 왜냐하면 공을 더 많이 보낼 거니까. 또 예상하고, 자, 이런 식으로.
오, 오!
야, one shot one kill 아니야? 그치? 근데 만약에 공이 가까이 있어. 바로 앞에 있어. 자, 그럴 때는 반대로 페이스를 많이 열지. 그 다음 체중 왼쪽에 두고, 자, 백스윙 때 코킹을 할 때 나는 어떻게 하냐면 더 열어서 지금 왼손등 정면 보이는 거 보여? 어. 그럼 이렇게 들어가면 페이스가 더 누... 어. 이런 식으로. 자, 한번 바로 앞에 있다 생각해볼게. 이런 식으로 거리 조절하는 거야. 이해되지? 어. 자, 여기 남은 거리가 구십 미터래. 구십 미터에서 원래 몇 번 쳐?
내 기억으로는 한 피칭 쳤던 것 같아요.
피칭 쳤지? 그치. 나도 피칭으로 하프 스윙 하는데 나는 구 번으로 칠 거야. 왜? 그냥 정타 맞추는 데 집중할 거니까. 벙커샷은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되거든. 첫 번째는 스윙을 편안하게, 풀스윙 무리하게 하지 마. 그래, 나는 구십 미터인데 원래 피칭을 잡아야 되는데 구 번으로 칠 거야. 자, 두 번째는 뒷땅만 안 치면 돼. 공만 얇게 때리면 그린에 올라가.
오,
봤지? 첫 번째, 가볍게. 음, 무리하게 스윙하지 말고, 오케이. 오케이. 두 번째, 공만 얇게 때려. 자, 여기서 한 가지만 더. 하체를 잡아놓고 치잖아, 조금. 어. 하체를 원활하게 안 쓰잖아. 그럼 공이 왼쪽으로 감길 확률이 있어. 우측을 보고 치면 더 좋지. 공만 때린다? 아, 여봐, 봐봐.
너무 오른쪽 갔나?
오른쪽보다 뒷땅이 심했어. 야, 벙커샷 이거면 끝이야. 어, 끝났어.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